여기는 밑에만큼 안 시원해요.
우와, 점차 보이네요.
청소대교.
음, 우와, 이런 곳이 있었구나. 안녕하세요, 마동석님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행주산성에 오르고 있습니다. 와, 오늘 하늘이 너무 너무 예쁘다. 와,
우와.
와, 이자님 저게 뭐 무슨 다리라고요? 성, 성수대교?
성수대교인가 봐. 행주다리?
우와, 예쁘다.
행주대교 아니야, 이거? 성수대교 맞는데.
음. 그때 보니까 신기해. 이렇게 쭉 가잖아요.
예.
그러면 황궁 들어올 영종도 거기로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쭉 가면.
이, 이리 빠지면은,
예, 앞쪽으로 가면은.
근데 영종도를 가봤는데, 영종도를 그냥 지나쳐가지고 거기서 내려보지는 못해서.
음, 와, 하늘만 찍어도 너무 예쁘다.
음. 너무 멋있죠?
아, 네.
네. 이게 위에 올라가면 저거 다 보이거든? 음. 저기 막, 저 집만 있는 거.
와, 이런 먹구름도 있고.
음. 저거는 소나비다.
네.
아, 도착해 가네요.
자, 여기.
음, 사진 찍고 찍으세요. 저, 저 위에 올라가 볼게요. 우와, 구름 사이에 저, 저 탑 보이시나요? 와, 그 너무 뭐 엄청난 그림이다. 아, 이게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삼 년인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사백 년, 사백 년도 더 전에는 여기가 그 피 튀기는 격, 격전지였다는 것이 또 참 새롭게 다가옵니다. 와, 이곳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아, 우리 조상님들이 힘을 합쳐서 왜군에 맞서 싸웠다는 장소라는 것이, 와, 이런, 이런 팔각정도 있고요. 여기 덕양정. 아, 이야, 행주 대첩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라오는 건 한 십오 분 정도만 올라올 거리네요. 행주 대첩비문 해설. 조선제도 도원수 정헌대 부지 중추 부사로서 의정부 좌창선경, 의금부 부사, 직영 연춘 추관사, 홍문관제학, 동지 성균관사의 관직을 추증받은 권율공이 사망한 지 일 주년이 되어 막료였던 인사들이 과거 행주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어 그 공적이 대단히 컸던 것을 기려 그곳에서 가장 높은 비를 세워서 그의 공적을 영원히 다음 세대에 전할 것을 결정하고 비문을 지었다. 아, 권율 장군이 돌아가신 후 일 년 뒤에 여기에 이런 비문을 세워, 세우기로 이제 관료들끼리 협의를 한 후에 세워진 곳이라고 합니다. 와. 임진년 사월 일본은 대병력으로 침략하였고 우리나라 중앙과 지방이 혼란했대요. 어.
그런 상황에서 임금께서 권율 장군을 찾았고, 권율 장군이 광주에 도착했지만 이미 서울이 함락되고 임금은 의주로 파천한 뒤라고. 음, 굉장히 불리할 때 등장을 하셨네요, 권율 장군님께서. 음. 요충지대를 점령하고 있고 수만 명의 부대가 세 개의 부대로 나뉘어서 오산 등지에 배치하고 싸움을 도발하였다. 하지만 부분적으로 격파되어 철퇴하였다. 저기. 음. 어, 여기, 여기 전투에 대한 내용 나오네요. 이달 십이일 새벽에 척후병이 전, 적군의 공격 기색이 있다고 보고하고 공은 동요하지 말도록 경계하고 높은 곳에 올라가서 바라보니 성에서 오리쯤 떨어진 곳에 적군은 벌써 벌판 가득히 몰려와 성을 포위하는데 그 수를 헤아릴 수가 없었다. 와, 우리 군사들은 결사적으로 응전하며 화살과 돌을 빗발처럼 쏘았다. 이곳 행주, 행주산성에서 이렇게 결사적으로 싸웠다는 건가 봐요. 왜적은 군대를 세 패로 나누어 수만 명의 군대가 이제 세 부대로 나뉘어서 교대로 쉬어가면서 싸웠대요. 와, 이, 이곳을 침략하려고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세 차례에 걸쳐 싸웠으나 불리해지고 갈대를 묶어서 성에 불을 질렀다. 아, 이제 침투를 하, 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으니까 이제는 불을 질러서 어떻게 좀 침략을 해보려고 했다네요. 불은 목책에까지 연소되었으나 성 안에서는 물을 가지고 불을 껐다. 서북쪽 낮은 성에 승려군이 지키고 있었는데 약간 동요된 틈을 타서 적군은 아우성을 치며 들이밀려 왔다. 음, 목책을 치고서 이제 성을 지키고 있었는데 이 승려군이 지키고 있던 한 부분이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적군에 의해서 어, 방어선이 뚫렸다고 하네요. 그, 그렇게 방어선이 뚫리면서 이제 군대가 흔들렸으나 공은 칼을 뽑아들고 여러 장군을 호령하여 앞을 다투어 칼을 휘두르며 육박전을 강행하, 감행하였다. 적은 크게 패하여 네 군데서 전사자의 시체를 모아서 태우고 달아났다. 음, 음.
즉 권율 장군이 이곳에 와서 토성도 직, 토성을 쌓고 목책을 쌓고서 이제 방어선을 구축하여 적과 투쟁을 하였지만 어, 한쪽, 한쪽 방어선이 뚫릴 위험에 처했대요. 저는 저기 동요해서 이게 전쟁에서 한 번 동요하면 이게 무너지는 게 와르르 순식간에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승려군들이 일본군들에 의해서 방어선이 무너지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그런 혼란한 틈새에서 권율 장군이 그, 그때 이제 칼을 뽑아서 이제 도망치려는 아군의 목숨을, 도망치려는 아군 두 명인가 세 명인가를 그 자리에서 처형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 물러나지 말고 여기서 물러나면 끝이다 라면서 이제 아군의 목을 두 명인가 벤 후로 이제 아군의 사기가 다시 어,